이번 시간에는 길영, 길다 이 말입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다 이런 뜻이겠죠. 오렐영, 길영. 글자를 살펴보면 물수조가 보이죠. 물수 위에 점주입니다. 물에 있어서 점이라고 하는 것은 물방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물방울이 모여서 오랜 시간이 흐르면 뭐가 됩니까? 물이 되겠죠. 그래서 물방울 점이 오랜 시간이 흘러서 길게 흘러간다는 얘기겠죠. 길영자입니다. 물방울이 길게 내려가서 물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 한자어는. 그래서 길영, 오렐, 오렐영이 되겠습니다. 점주, 물방울이 오래 내려가서 물이 된다는 거죠. 영구.